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민생회복 소비쿠폰 꼭 알고 계셔야 할 신청과 사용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차 신청은 칠월 이십일일 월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구월 십이일 금요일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모든 국민이 십오만 원씩 받게 되고, 차상위 한부모 가정은 삼십만 원, 기초생활수급자는 사십만 원씩 받게 되며, 비수도권 추가 삼만 원과 농어촌 여든네 곳은 오만 원씩 추가 지급됩니다. 이 차 신청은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상위 십 퍼센트를 제외한 구십 퍼센트에게 십만 원씩 추가 지급합니다. 온라인 신청은 이십사 시간 가능하며, 지역사랑 상품권은 해당 앱에서, 신용체크카드는 각 카드사 홈페이지 또는 앱 에이알에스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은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주민센터나 카드 제휴은행 창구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신용체크카드 모바일 카드형 지역사랑 상품권은 신청 다음날 자동 지급되고, 지류지역 사랑 상품권이나 선불카드는 읍면동 주민센터에 방문 신청 수령 가능합니다. 사용하지 않은 금액은 자동으로 환수되니 기간 내 꼭 사용해주세요. 사용 가능 매장은 대형 쇼핑몰, 배달앱, 면세점, 온라인 쇼핑몰, 유흥 사행업종을 제외한 연 매출 삼십억 원 이하인 소상공인 사업장에서 오는 십일월 삼십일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또한 정부나 카드사를 사칭한 문자나 링크는 스미싱 사기일 수 있으니 공식 경로를 통해 신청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정부 카드사는 유알엘 문자를 보내지 않으니 주의하시고 의심 링크 클릭 금지입니다. 좋은 정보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